저는 학교에 왔는데 <laughs> 제가 방금 앱으로 보니까 도서관이 꽉 찼어요. 그 노트북 쓸 수 있는 도서관이 꽉 차가지고 여기 갈까? 그때 저 부엉이 샀던 일단 학교에 그 열람실 말고 앉아있을 만한 데 있는지 본 다음에 없으면 일로 와요. 학교 그때 3층에서 봤을 때 무슨 테라스 같은 데가 있었거든요. 괜찮으면 거기를 가봐야겠어요. 울고 싶다. 9시 반밖에 안 됐는데 벌써 열람실이 다 사라지다니. 사람이 없어서 눈치는 안 보인다. <laughs> 와우. 짜잔. 와, 날씨 진짜 끝내준다. <laughs> 아무런 무드가 없네. 예. 테라스가 있나 보고 없으면 카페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보고 왔는데 일단 라운지는 잠겨 있고요. 로비에 자리가 하나 있는데 책상은 다 비어있는데 옆에 우산이 하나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주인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왔습니다. 사람들이 없는 숲속으로 들어왔다. <laughs> 지난번에도 도서관 자리가 없어서 카페에 가가지고 오늘은 꽤 일찍 왔다 생각했는데 더 빨리 왔어야 됐나 봐요. 카페로 갑니다. 안녕.
어떤 비평문 쓰기 단계가 기존의 텍스트의 비판에 치중하는 것 더 나아간, 한 단계 나아간 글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보통 비평문 같은 경우에 주제문을 한 이유와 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러한 이유와 근거에서 어떤 사실을 기초해서 그런 이유를 내세우는가, 그 이유들이 어떻게 그래서 어떤 사실을 기초해서 그런 이유를 내세우는가, 그 이유 것입니다. 주장을 뒷받침한다라는 측면에서, 즉 논지를 뒷받침하는, 논지를 정당화시키는 것이라는 점에서.
Yeah.
밥 먹어서 기분 좋아졌어. <laughs> 다시 갑시다. 아, 이걸 가져올걸. 지금 테라스에 나왔는데 아무도 없습니다. 오, 괜찮다. 옆에 보면 본관 있고 이런 느낌? <laughs> 이런 것도 있어. <laughs> 저건 어떻게 앉으라고. <laughs> 신기하게 해놨네. 여기서 공부해도 될 것 같은데. 와, 여기 진짜 view 끝내주는데? 여기 앉아가지고 하면은 저게 보이는 거예요. 여기 끝내주는데? 저기 사람이 있다. <laughs> 셀카봉 들고 올걸. 여기로 옮길까? 좀 있으면 해 지겠죠? 여기 공부 잘 될 것 같아. 옮길까? 어제 동기를 한 명 만났거든요. 다음에 그 친구랑 여기 와서 해야겠다. 여기로 또 옮기긴 좀 귀찮아서. <laughs> 다시 들어갑시다. <laughs> 와, 화질을.
결국엔 군대는 군대라 그냥 나중에 가서 어느 정도 짬 그냥 편한 건 알겠는데
영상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.
꽤 있어. 4명 있네. 어, 나 포함 4명.
초점 맞춰.
모르겠어. 근데 내 고등학교 친구는 한 명도 안 됐어.
반지를 빼야 되나? 등등등등등등. 좋다는 거야, 싫다는 거야?
그래서 그 4명 중에 내가 제일
<laughs> 귀여워. 호대리가 고양이가 물었어요.
너도 그럼 좀 타버렸지.
<laughs> 쟤 뭐야?
9월에 신청하고 좀 놀다가 9월에 신청하고 좀 더 놀다가 11월에
요즘 뭐 이런 걸 읽고 있습니다. 너무 뜨거워.
기억이 안 나요. 얘가 아랍인가 아랍 카자흐스탄인지 기억이 안 나.
맛있어요. 치즈, 치즈. 약간 쓰다가 짜증날 때 출력을 해가지고 한번 봅니다. 약간 남의 글이라고 생각이 들고 좀 더 객관적으로 깔 수 있어요. 내 글을 보면서. <laughs> 헉, 올라갔다. 됩니다. 드디어 됩니다. 미리 캔버스에서 이런 것도 만들었어요. 마지막 과제 제출. 둘. <laughs> 1초 컷. 끝났어. 4월에 시험이 다 끝났습니다. <laughs> 과제를 다 제출해서 4월에 할 일이 드디어 다 끝났는데 이번에 2주 동안 틈틈이 촬영을 하면서 처음으로 시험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모르겠어요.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물론 아직 시험이 끝나진 않았지만 5월에는 좀 학회도 시작하고 제 생일도 있어서 다양한 영상으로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!